안녕하세요. 저는 차홍룸 서초점 실장 이경채입니다. 요즘에는 어, 볼륨 위주의 그런 드라이를 좀 신경을 쓰는 편인데요. 볼륨 살릴 때는 볼륨이 필요한 부분을 어, 가장 먼저 생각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두상을 만져봤을 때 튀어나온 곳을 기준으로 그렇지 않은 쪽을 볼륨감을 채워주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 가장 포인트예요.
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는 지금 볼륨이 이미 너무 가득하기 때문에
여기와 여기 정도 한번 볼륨을 살려볼게요. 볼륨 살릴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이렇게
볼륨이 필요한 부분 나눠서 빗질 해가지고 여기를 확실하게 넘겨주지 않으면 이 위에 머리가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 제대로 필요한 곳에 볼륨을 살리기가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섹션을 확실하게 이렇게 나눠주세요.
이 호 정도로 사용했어요. 롤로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올려주는 거예요. 그럼 이 부분에 열을 줄게요. 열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식으면서 어, 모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식히는 시간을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그다음에 이렇게 또
이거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면 여기를 한번 잡아서 들어준 다음에 이 롤을 넣어서 내려줘요. 이 상태에서 하면 자연스러운 뿌리 볼륨감이 생깁니다. 여기 윗볼륨을 좀 해볼게요. 머리 결대로 눌러서 올려줘요. 여기 이렇게 통통해지는 거 보이시죠? 열을 주고
하나, 둘, 셋.
음. 여기 앞머리랑 연결해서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. 하나, 둘, 셋.
내려서 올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이 두상이 여기 위에가 좀 솟아있어서 앞이 좀, 좀 꺼져 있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앞을 좀 많이 살려야 되는데 그럴 때는 앞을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볼륨감이 느껴지시죠?
그러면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볼게요.
이렇게 쫙 갈라서 끝내는 게 아니고 앞으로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룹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에 할 때 하시면 많이 도움 될 것 같거든요. 저는 이렇게 뒤통수가 없는 편이라서 어, 뒷 볼륨을 가장 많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편인데
볼륨이 필요한 부분에 어, 섹션을 나눠주시면 되거든요. 전 중간 정도?
그루프를 여기 볼륨이 필요한 부분에 안착을 시킬 거예요. 하나만 하면 아쉬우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오늘은 이렇게 롤브러쉬와 그루프를 이용해서 어, 볼륨 드라이 하는 방법을 촬영을 해보았는데요. 볼륨만 이렇게 이해를 하고 어, 볼륨 드라이를 하면은 훨씬 쉽고 그리고 스타일도 더 예뻐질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어, 좋아요랑 구독도 같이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.